생산과 소비 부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문재인 정부의 대북정책에 대해 살펴보았죠. 문재인 정부는 미북 정상회담에 적극 개입하려고 했죠. 개입한 결과 어떻게 됐나요? 북한은 어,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건물을 철거해 폭파시켰죠. 남북 관계가 완전히 단절돼 버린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남북 관계가 그렇게 쉽게 해결될 문제였으면 진작에 북한은 핵개발하지도 않고 개혁개방했을 거라는 거예요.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역사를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한국이 개입해서도 안 되고 결과가 안 좋고 한국이 직접 나서도 음, 결과는 안 좋다. 역사를 모르면 뭐 쉽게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 그 이유를 좀 알아라. 기본적으로 공산주의라는 거는 근대국가를 죄악시하고 근대국가를 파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견해이다. 그걸 알아야 돼요. 근대국가 수립은 갑신정변 이후 한국인들의 꿈이었죠. 그리고 이제 일본이 패망했을 때 절대 다수 국민은 근대국가 수립을 원했다는 거예요. 그 선거 결과를 보면 잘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래된 한국인들이, 절대 다수 한국인들이 꿈을 짓밟고 뭘 하려고 했나요? 공산주의 국가를 건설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공산주의 세력이 소련군의 지원을 받아서. 절대 다수, 다수 한국인들이 근대국가 수립을 원하니까 선거로는 공산주의 국가를 건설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요. 당시 근대국가 수립 세력은 선거로 결판 내자 계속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절대 다수 한국인들이 원하지 않으니까 공산주의 국가를, 공산주의 세력은 폭동, 내전, 남북 전쟁으로 근대국가를 수, 아, 공산주의 국가를 수립하려고 했죠. 엄청난 피, 희생자들이 생기, 발생했죠. 그런 역사적 배경을 알아라는 거예요. 그들 입장에서는 근대국가 수립도 굉장히 위험한 거라는 거예요. 한국을 통해서 근대국가 수립을 한다? 과거의 자신들이 쟤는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정권이 붕괴된다는 거예요.
그래요. 물론 이제 그래요. 김정은 정권이 유지, 유지되면서도 아, 이러다가 안 되겠어. 근대국가 수립을 해야 되겠어. 그 생각이 바뀔 수도 있죠. 사람 생각이. 바뀐 나라 많잖아요. 뭐 공산당을 유지하면서도 중국이 근대국가를 수립하려고 애쓰고 베트남도 그러하고 생각은 바뀔 수 있어요. 바뀔 수는 있는데 한국을 통해서는 안 한다. 한국을 통해서 하면 실패한다. 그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북한도 알 거라는 거예요. 하게 돼도 뭐, 뭐 중국이나 뭐 러시아를 통해서 뭐 하게 되지, 어, 한국이 개입하지 마라. 안 되는 거다, 그거는. 역사적 배경이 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동시에 실시되었다. 이제 그 다음에 서울, 어, 대통령 선거가 있으니까 중요한 선, 선거였죠. 서울과 부산은 한국에서 일 등, 이 등으로 큰 도시였기 때문에 향후 전국 주도권이 결정되는 선거로 대통령 선거 전초전이었다. 그렇죠. 이천이십 년 사월 초 부산시장 오거돈이 시장 집무실에서 부하 직원을 면담하던 중 강제추행을 한 사건이 발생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삼 일 오거돈은 부산시장이죠. 어, 성추행을 인정하고 부산시장에서 사퇴했다. 피해 직원은 음, 그래요. 사퇴 당일 입장문을 통해 법적 처벌을 받는 명백한 성범죄임을 강조하며 오거돈의 처벌을 강력히 원한다는 의사를 분명히 밝혔다. 그래요. 수사 과정에서 이천이십 년 사건 외에도 이천십팔 년, 십팔 년에 다른 직원을 강제추행하거나 미수에 그친 혐의로 혐의가 추가로 드러났다. 어? 이 건만 아니었더라. 과거에 보니까 또 한 건이 발견되더라. 밝혀진 것만 그렇죠. 그래요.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뭐 시-, 실수라고 보기도 시-, 어, 쉽지 않은 게, 한번 보겠습니다. 오거돈은 강제추행상 등의 혐의로 기소되었고 징역 삼 년의 실형이 확정되어 복역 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만기 출소했다. 오래 살았죠. 남녀가 모인 곳에서 함께 일하다 보면 성욕을 억누르지 못하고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 하지만 오거돈은 이 년 전에도 성추행을 했다는 점, 집무실에서 멀쩡한 정신 상태에서 성, 성추행을 했다는 점에서 상습범일 가능성이 있다. 상습범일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과, 과거에 밝혀진 것도 있, 다시 밝혀진 것도 있었고. 또 문제가 뭔가요?
집무실에서 했다는 거예요. 아니, 술 먹다가 술에 취해서 절제하지 못하고 실수를 할 수 있죠. 그런 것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멀쩡한 정신 상태에서 했다는 거예요. 상습, 상습범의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오거돈은 천구백사십팔 년생으로 나이가 칠십 세였다. 젊은이가 성추행을 하면 용, 용서받기 쉽지만 늙은이가 젊은 여성을 성추행하면 용서받기 어렵다. 한국에, 한국에서는 좀 용인되기 어렵죠. 이천십 년 칠월 팔일 당시 서울시장이었던 박원순의 전직 비서가 박원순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했다. 거의 비슷한 시기죠. 고소 접수 다음 날인 칠월 구일 박 시장은 실종되었고 칠월 십이일 숨진 채 발견되면서 수사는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되었다. 그러나 국가인권위원회 조사 결과 어, 박원순이 피해자에게 보낸 부적절한 메시지와 신체 접촉 등 성희롱 사실이 인정되었다. 인권위는 이를 성적 굴욕감과 혐오감을 주는 성적 대상화라고 규정하며 권력형 성범죄의 심각성을 지적했다. 그래요. 음, 자살, 자살하는 일까지 발생했죠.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봐야 되는 거예요. 오거돈하고 좀 달라요, 성격이. 꿈에서는 마음대로 하자. 뭐, 뭐 하자는 건지 모르죠. 뭐. 마, 뭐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일을 하자, 이, 이 말이겠죠. 뭐. 뭐, 딴 살림을 차린다거나 뭐. 그런, 그런 생각을 했던 모양이죠. 성관계를 가르쳐 주겠다. 오늘 너무 예쁘다 등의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확인되었다. 사귀자 이 말이죠. 한 여성에게 집중적으로 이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본인의 러닝 셔츠 차림 사진이나 셀카 등을 전송하며 피해자에게 피드백을 요구하기도 했다. 계속 바, 여성의 반응을 보는 거죠. 또한 시장 집무실 안에, 안에는 침대가 있는 내실이 있었는데 이곳으로 피해자를 불러 안아달라고 요구하거나 신체 접촉을 시도한 사실이 인정되었다. 음, 그래요. 사건의 전말을 보니 여비서를 사랑한 모양이다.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게 좀 그렇게 보이죠. 한 여성에게 집중적으로 어, 관심을 끌기 위한 행동임을 알 수 있죠. 이런 경우를 가리켜 다 마른 나무에서 고목이 피었다라고 말, 말한다. 당시 박원순의 나이는 육십사 세였고 여비서의 나이는 이십 대 후반이었다. 음, 박원순도 늙은이였죠 뭐. 더구나 박원순은 유부남이었다. 유부남이고 늙은이라고 하여, 하여 사랑하면 안 된다는 규칙 같은 것은 없다. 뭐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죠 뭐.
뭐 흔한 경우는 아니겠지만 나랑 사귈래 물어보고 싫어요 라고 말하면 끝내야 되는데 지위를 이용하여 장기간 집적되어서 문제가 된 사건이다. 그렇죠. 그럼 진지하게 한번 물어보고 아니다 아니다 이러면 싫어요 이러면 치, 치워야 되는 거죠. 아, 농담이었다 이러면서, 장난이었다 이러면서. <laughs> 하여간 부부관계가 시들해질 나이에 젊은 여성과 잦은 접촉을 하다 보면 사랑하는 감정이 생길 수 있고 젊은 여성 또한 남성, 남성이 매력이 있다면 사랑에 빠질 수 있다. 그러면 나, 나이가 많아도 매력이 있을 수 있죠. 뭐 그런 경우에는 음, 둘 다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 경우에는 가정이 파탄날 수 있다. 그 좋은 일은 아닌 거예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나 불행한 일이 생기니 나이가 들면 가급적 젊은 여성과의 접, 잦은 접촉, 접촉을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 감정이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니까 어, 잘 그래요. 그냥 아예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 잦은 접촉은 피하는 것이 좋은 거예요. 하여간 한국에서 유부남인 늙은이가 지위를 이용하여 젊은 여성을 집적대는 일은 용인되지 않는다. 어, 용인되기 어렵죠. 음, 그래요. 박원순이 평소 말과 행동에 따르면 박원순은 성추행 사건에 휘말려서는 안 될 인사였다. 박원순은 인권 변호사를 자처하며 성추행을 중대범죄로 규정하고 성추행을 일으킨 이들을 가혹하게 대했다. 대표적인 사건으로 서울대 우조교 사건이 있다. 서울대 우조교 사건으로 인하여 두 명의 교수가 처벌받았는데 지방대 교수는 사건을 일으킨 교수는 성추행한 적 없다고 주장하다가 위증죄로 대학에서 파면됐다. 파면된 사건까지 있었다는 거예요. 당시에는 성희롱보다 위증죄가 법적으로 더 큰 처벌을 받았다. 그래요. 파면당한 교수는 얼마나, 얼마나, 음, 그래요. 곤란한 처지에 빠졌겠냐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박원순과, 박원순은 인권과 평등을 외치며 명성을 얻어 서울시장이 된 인사였다. 인권 변호사, 또 뭐 성평등, 여성 인권을 존중하는 인사로 이제 명성을 얻어서 서울시장이 된 인사였죠. 수십 년간 쌓아온 명성이 단번에 무너, 무너지는, 무너지는 사건이었죠. 무너지는 사건이었기에 박원순은 정신적으로 감당이 안 되었다. 사건이 알려지면 조국보다 더한 위선자가 될 판이며 이루고자 하는 정치적 꿈 역시 물거품이 된다. 아, 그렇죠. 정치도 할 수 없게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데 사건이 알려지면 엄청난 망신에 위선자에 위선자로 몰리고 은퇴해야 되는 거죠. 박원순은 수치와 절망을 견딜 수 없었기에 사건이 알려, 알려지기 직전 자살한 것이다. 그 잘 수습을 했어야죠. 오거돈 사건이 먼저 있었잖아요. 사월 달에. 결과를 봤으면. 음, 그래요. 이천이십 년 사월 칠일 치러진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 결과 야권인 국민의힘이 압승을 거두며 전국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했다. 두, 이제 서울시장, 부산시장이 이제 그래요. 비었으니까 두 자리가 보궐선거를 치렀겠죠. 서울에서는 오세훈 후보가 오십칠 점 오 퍼센트의 득표를 기록하며 당선, 당선되었고, 부산에서도 박형준 후보가 육십이 점 칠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지지로 승리했다. 민주당 소속 단체장들이 성비위로 인한 발, 인해 발생한 사건, 선거였던 만큼 유권자들은 여당의 엄중한 책임을 물었다. 특히 근대국가 수립 세력 대표 정당인 국민의힘이 서울 이십오 개 자치구 전역에서 승리한 것은 상당수의 국민들이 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음을 보여주는 지-, 지표이다. 이제 미래통합당 이름을 바꿔서 국민의힘이 됐죠. 음. 이천이십 년 사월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보궐선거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상황이 역전되었을까? 음, 그래요. 국회의원 선거에서 한 사십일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가까이 얻었죠. 근데 이제 압승을 해버렸죠. 서울, 서울과 부산에서. 서울이 좀 객, 어, 객관적이죠. 오십칠 퍼센트면 압승이죠. 문재인 집권 기간 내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였는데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은 특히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는 시점이었고, 이 기간 국민들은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제한하는 강력한 반시장적 부동산 정책이 시행되었다. 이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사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봐야 되는 거예요. 단순히 뭐 성추행 사건만으로 압승을 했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래서 반시장 정책으로, 반시장 정-, 정책과 종북 정책으로 인해서, 음, 그래요. 근대국가 수립 세력은 계속 결집해, 결집되고 있었, 있었죠. 확인이 되죠. 어, 십팔 년 지방자치단체 선거는 이십칠 퍼센트인데 한 십사 퍼센트가 증가해서, 어, 이천이십 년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사십일 퍼센트잖아요. 계속 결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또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계속 반시장적 부동산 규제 정책이 쏟아지던 시기였죠. 계속 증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아가 재산을 제약시하며 주택에 부과되는 세금을 강화했다. 부동산 거래를 거의 중단시키는 조치가 취해지자 집을 살 수 없게 된 주도, 수도권 주민들은 임대시장에 몰렸고 그에 따라 전세가를 중심으로 한 임대료는 폭등했다. 음, 부동산 가격 상승이 있었고 임대료 폭등이 있었고 이제 반시장적 부동산 정책이 집중적으로 실시되었죠. 보라는 거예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 년에 서울 아파트 가격이 십사 퍼센트 상승했고 한 십오 퍼센트 상승했죠. 이천이십일 년에 십육 퍼센트 상승했고 문재인 집권기간 내내 상승했지만 어, 마이너스 영 점 일팔 같은데, 예. 집권기간 내내 상승했지만 특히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어, 큰 상승이 있었고 또 이제 자유로운 거래를 막았죠. 자유, 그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막은 거죠. 수도권 전역 규제화해서 어, 그래요. 매매 자체가 불가능하게 만들었죠. 또 뭐 세금도 강화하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극단적인 규제법을 정하고 임대차 삼 법 그래요. 막 대출도 엄청 가-, 아주 강화해서 규제하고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얘기하지만 경제활동은 뭔가요? 생활상의 자유를 가리키는 거죠. 생활상의 자유가 있고 어, 정치활동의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공산주의 활동을 금지하다가 공산주의 활동을 해도 괜찮아. 이건 뭔가요? 정치적 활동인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 해당되는 건 아니죠. 이런 이제 거래 제한은 뭔가요? 생활상의 자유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삶과 직결되는 거죠. 그 생활상의 자유를 제한하는 거죠. 뭐 중소기업, 어, 하여튼 많, 많죠. 뭐 중소기업, 대기업을 예를 들어서 규제하겠다. 대기업을 제약시한다. 이런 거는 또 어, 어떤 자유에 영향을 미치나요? 생활상의 자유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구별, 구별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군사정부 때와 어, 현 시대를 부-, 비교하면 민주당이 집권하고 있죠, 지금. 지금도 그렇고, 뭐, 문재인 정부 때도 그렇고.
어떻, 어떤가요? 정치적 활동의 자유는 이제 팔십칠 년 이후 더 보장이 되지만 생활상의 자유는 어떻게 되나요? 민주당의 집권할 때마다 박탈당하는 거죠. 어떤 사회가 더, 자, 자, 더 자유로웠다. 사실은 다, 절대 다수의 국민들에게는 사실은 군사정부 때가 더 자유로웠다는 거예요. 군사정부 때는 제재가 없었다는 거예요. 뭐 사든 팔든 자, 자유롭게 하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최대한 공급해서 해결하겠다. 그런 정부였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반시장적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 근대국가 수립 세력은 예전의 영향력을 완전히 회복하였다. 그렇죠. 문재인 정부의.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민주당이 집, 민주당이 집권한 적이 많죠. 근데 어느 순간 보면 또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어, 근대국가 수립 세력 정당을 지지하고 있죠. 그러한 일이 왜 발생하느냐. 아니, 그 당시에 뭐 미래통합당이나 국민의힘이 뭐 잘하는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막, 어, 파탄나고 막, 어, 그래요. 민주당과 결탁해서 타, 탄핵하고 오, 오만 일이 다 있었죠. 분열하고 뭐 특별하게, 특별하게 잘한 일이 없다는 거예요. 반시장적 부동산 정책, 아, 반시장, 반, 반시장적, 반산업적 정책, 이런저런, 어, 종북 행보. 그러면, 아, 국민들이 바뀐다는 거예요. 아, 저, 저 용납해서는 안 돼. 잘해서, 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비슷한 일이, 어, 노무현 정부 때 있었잖아요. 노무현 정부가 뭐 잘해서 집, 어, 노, 그, 한나라당이 잘해서 집권을 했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똑같은 일이 있었죠. 반시장적 부동산 정책 하나만 꼽으라 하면 그게 다 종북 행보. 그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어 그래요. 근대 국가 수립 세력 인사가 돼서 민주당을 심판해버린 거죠. 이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죠. 잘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북한의 김정은이 이천이십 년 유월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건물을 폭파함으로써 남북관계는 완전히 단절되었다.
음, 그래요. 문재인의 대북정책이 완전히 사기, 사기극이었음이 완전히 폭로되자 영혼의 국적이 한국인 인사들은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다. 노무현 때와 똑같죠, 뭐. 종북 행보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종북 행보를 했죠. 거기에다 더불어민주당 출신 서울시장 박원순과 부산시장 오거돈이 젊은 여성을 희롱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젊은 여성들 다, 역시 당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다. 철회했다는 거예요. 보자는 거예요. 출구조사죠. 남성은 압도적으로 지지했고 국민의힘의 오세훈을, 여성들도, 여성들은 원래 더불어민주당을 압도, 압도적으로 지지했죠. 근데 뒤집혔다는 거예요. 지지 철회왔구나. 어쨌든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 하여튼 지지를 철회했죠. 다른 정당을 찍어버리죠, 십 퍼센트가. 이때 굉장히 큰 실망을 했죠. 이때 이제 젊은 여성들까지 어, 포용해서 계속 유지해 나갔으면 어, 대통령 선거도 압승을 했겠죠. 근데 그러지는 못했던 거죠. 젊은 남성들은 국민의힘을 압도적으로 지지했는데 이는 젊은 남성들이 근대국가 수립 세력 인사가 되었음을 가리킨다. 천구백팔십칠 년 반시장 반산업적 정책으로 인하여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이들은 젊은이들이었고, 젊은 남성 젊은 여성 다 피해봤죠. 뭐 반시장적 반산업적 정책으로 군사정부의 정책을 뒤집으면서 젊은 남성들이 빠르게 눈치채고 근대국가 수립 세력 인사가 된 것이다. 실상 문재인 정부 이전의 젊은이들은 남성 여성 할 것 없이 절대 다수가 민주당을 지지했다. 그, 그렇죠. 팔십 년대에는 특히 막 피디엔엘 이래가지고 젊은 남성들이 공산주의 세력 인사가 되는 경우도 많았죠. 젊은 여성들은 자신들 입장을 더불어민주당이 대변한다고 생각하며 더불어민주당을 압도적으로 지지했지만 두 정치인은 젊은 여성을 농락, 두 정치인이 젊은 여성을 농락하자 젊은 여성들 상당수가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다. 그 결과 지지율이 뒤집혔음을 출구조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음, 그렇죠. 근데 여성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 거예요. 여성들의 권리는 아주 처참했다는 거예요. 거의 없다시피 했다는 거예요. 남성에 비하면. 역사를 잘 모르는 거예요. 젊은 여성은 남녀평등을 어, 제도적으로 보장하고 발전시킨 거는 사실은 근대국가 수립 세력이라는 거예요. 근대국가 수립 반발 세력이 아니라. 한국이 건국되기 이전 여성들은 철저히 차별받았다. 사실이죠 뭐. 하지만 근대국가 수립 세력이 공산주의 세력에 승리하며 천구백사십팔 년 한국이 건국되면서 여성의 지위는, 여성들의 지위는 법적으로 남성과 동, 동등해졌다.
근대국가 수립 세력은 신분제도를 금, 금지하니 자연히 남녀차별도 금지하기 때문이다. 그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대국가 수립 세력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뭔가요? 몇 가지가 있죠. 신분제도 금지, 당연히 남녀차별도 금지하는 거죠. 사유재산 보장, 민간기업 육성, 이런 것이죠. 그래요. 갑신정변 인사가 집권했을 때 제일 처음 한 게 뭔가요? 신분제도 폐지라는 거예요. 당연히 근대국가 수립 세력이 집권했으니까 뭐, 뭘 하겠, 하겠냐는 거예요. 남녀차별 금지한다는 거예요. 천구백사십팔 년 한국이 건립되었을 때 여성들의 선거권은 남, 남성과 동일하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총선거를 통해 건국되는 과정에서 집권에 성공한 근대국가 수립 세력은 남녀 모두에게 만 이십일 세 이상이면 투표권을 부여했다. 이게 굉장히 혁명적 조치라는 거예요. 근대국가가 먼저 수립된 곳도 빠른 곳은 한국과 비슷하고 느린, 한국보다 느린 곳도 많다는 거예요. 그리스는 천구백오십이 년, 스위스는 천구백칠십일 년, 포르투갈은 천구백칠십사 년이 되어서야 남녀 모두에게 동일한 투표권이 부여되었다. 근데 한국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미 근대국가 수립 세력이 집권하면서 바로 실시했다는 거예요. 여성들의 인권에 누, 누가 큰 기여를 했나요? 근대국가 수립 세력이라는 거예요. 왜? 기본적으로 근대국가 수립 세력은 신분제도를 금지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성들이 또 이제 어, 어, 여성임을 강조하면서 뭔가 남자가 누리지 못하는 권리를 얻고자 하면 그것도 반대하겠죠. 신분제도를 금지하니까. 음, 그래요. 하여간 더불어민주당의 사기극에 속은 젊은 여성들 중 상당수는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근대국가 수립 반발 세력을 지지하고 있다. 그렇죠. 공산주의 세력은 말로는 남녀평등을 주장하지만 기본적으로 공산당을 중심으로 한 신분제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어, 신분제도를 인정하죠. 인정하기 때문에 여성은 심한 차별을 받고 있다. 북한을 봐라. 기본적으로 공산주의 세력은 신분제도를 인정한다는 거예요. 계급 위주로 보면서 계급 타파를 주장하지만 또 계급 사회를 주장하잖아요. 공산당이 중심이 돼서 나라를 다스려야 된다. 그럼 공산당에 속한 사람들은 신분이 높은 사람이 되잖아요. 신분제도를 부정하는 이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산주의가.
그래요. 북한에는 가정폭력이라는 단어 자체가 생소합니다. 가정폭력이 늘 있다는 거예요. 그 신문제도가 늘 있다 하잖아요. 남편이 아내를 때리는 것을 집안일이나 군기잡기 정도로 여깁니다. 한국에서는 그, 그럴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북한은 다르다는 거예요. 아내가 보위부나 보안소에 신고를 하러 가도 여, 여자가 오죽 못났으면 매를 맞느냐, 남편이 교양이나 잘하라며 돌려보내는 게 현실입니다. 그 탈북자가 얘기를 한 거죠. 법적인 보호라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나, 남자가 여자를 패고 이런 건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공적인 이, 일을 보러 가도 상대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요. 잘 판단하라는 거예요. 박원순과 같은 근대국가 수립 반발 세력 대표 정당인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이 여성 권리 신장을 주장하면서도 젊은 여성을 농락하는 일은 북한 공산당과 똑같다. 똑같잖아요. 말로만 남녀평등 얘기하는 거지. 여성들을 우습게 보고 어, 성, 성추행하는 거는 하는 행, 행각은 북한 공산당이 남녀평등을 주, 주장하면서 어, 여성, 여성을 차별하는 것과 똑같다, 똑같은 일이라는 거예요. 더불어민주당 출신 두 늙은이가 젊은 여성을 농락한 일은 우연이 아니라는 말이다. 자기들이 생각이 그러하니까 자기들이 뿌리가 되는 뭐라 해야 되나요? 사상이 그러하니까 또 뭐 그런 일을 아무렇게나 저지른다는 거예요. 그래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